자, 반갑습니다. 자, 오늘 SK하이닉스 분석 도와드릴 건데, 자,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죠. 자, 오늘 장 시작하자마자 자, 변동성 가져와주면서 그대로 말아올릴 가능성 높으니까 자, 이 변동성에 대비해서 기회를 잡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 보시면은 지금 미국 정부가 이 중국 내 반도체 공장인 미국산 장비 반입 규제 가능성을 내비치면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비상이 걸리면서 자, 어떻게 됐습니까? 자, 삼성전자도 장 초반에 그대로 밀렸고요. 지금은 주가가 그대로 빠져있고 SK하이닉스는 이제 변동성 가져와주면서 그대로 말아올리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자, 지금 추가적인 하락을 보여줄 수 있는 재료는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 자, 일단 이거에 관련해서 결국에는 트럼프 정부가 미국이 자, 중국에 가할 수 있는 이 무역 협상에 있어서 만약에 자, 안 좋게 끝났을 때 대비해서 이제 대비책을 마련하고 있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불확실성한 재료로 지금 주가에 큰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재료는 아니기 때문에 지금 현 시점에서 코스피 지수도 3000을 돌파를 해줬고, 이 외국인과 기관들의 적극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더 큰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수급이 들어와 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음 자료도 보시면은 제가 어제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 지금 맥쿼리 증권사에서 2027년도에 영업이익이 90조 원이나 되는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자, 이러한 흐름만 보더라도 충분히 지금 현 시점에서 추가적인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물증이 무언가가 있기 때문에 지금 맥쿼리 증권에서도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할 건 이 90조라는 이 수치를 믿는 게 아니라 자, 더 큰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재료가 무언가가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구나라는 걸 예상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지금 디램 가격과 그리고 뭐 낸드 가격도 올라가고 있긴 하지만 자, 지금 경쟁사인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의 벽을 넘지 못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지금 현재로서만 보더라도 추가적인 상승을 보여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할 건 만약에 삼성전자가 이번 달 말이나 다음 달 초에 자, 엔비디아 퀄테스트 통과가 승인이 나와준다 하면은 SK하이닉스에게서는 이제 한 번의 조정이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이 조정이 나와주기 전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된다? 자, 단기적 고점에서 무조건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이 매도 타점을 잡으려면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까요? 맞아요. 세력들의 수급적인 분석과 그리고 이 기술적 분석으로 그 확률을 높여나갈 수 있는, 수익률을 높여나갈 수 있는 타점을 잡아야 된다. 그 자리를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이 수급적인 분석과 그리고 기술적 분석으로 여러분들이 어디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한번 짚어드릴 거니까 눈 크게 뜨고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고요. 자, 오늘 영상 중요합니다. 중요한 만큼 이 영상을 보시고 유익한 정보를 얻어가셨다, 큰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신 분들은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저에게 큰 힘이 될 수 있게끔 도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일봉 캔들로 봤을 때 지금 밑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자, 지금 그대로 말아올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자, 그러면 내일장 이대로 이어지면서 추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지금 단기적인 측면에 있어서도 보시면은 자, 전고점을 돌파를 해주면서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물량 소화 후 그대로 말아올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러면서 신고가 갱신을 보여주고 있는 이 현 시점에서 여기서의 추가적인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모멘텀 재료들이 충분히 받쳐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오늘 같은 변동성을 이용해서 무조건 기회를 잡아야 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리고 제가 저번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자, 한 주를 마무리하는 동시호가에서 자, 강한 매수가 들어와줬을 때 그 다음 주가 되는 시작 지점에서 이제 강한 상승을 보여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때도 마찬가지로 이때는 목요일이긴 했지만 강한 매수가 들어와주면서 동시호가에 강한 매수가 들어와주면서 이제 지지해주고 변동성 가져와준 다음에 그 다음 어떻게 됐습니까? 다음 주가 열리자마자 강한 상승을 보여줬다는 거예요. 그리고 저번 주 금요일에도 동시호가에 외국계 창구에서 강한 매수가 들어와줬는데, 자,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번 주 오늘 장 열리자마자 변동성 가져오고 어떻게 됐습니까? 강한 상승을 보여줬다는 겁니다. 자, 충분히 지금 SK하이닉스에 관련해서 재료 모멘텀 충분히 받쳐주고 있으니까 세력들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일부러 동시호가에 강한 매수에 들어와주면서 개미들에게 기대감을 실어주고, 그러면서 장 초반에 이런 변동성을 가져오니까 어떻게 하겠습니까? 당연히 정신 못 차리고 매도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는 어떻게 했습니까? 역헤드앤숄더 나와주면서 주가 끌어올려줬고, 그러면서 지금 구름대 위로 돌파를 해주면서 어떻게 되고 있어요? 지금 횡보 과정을 걸치면서 지금 우하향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추가적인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재료들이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SK하이닉스도 마찬가지로 지금 상한가를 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충분히 SK하이닉스도 여기서의 이제 기대감으로 받쳐주면서 그대로 올릴 가능성도 없고요. 자, 이거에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자, 무조건, 자, 아까도 말씀드렸죠. 조정이 나올 수 있는 일정이 무조건 잡혀 있습니다. 자, 이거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단기 고점 찍었을 때 어디서 매도 타점을 잡아야 할지, 자, 세력들의 창고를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타이밍을 잡아드릴 거고, 물론 지금 제가 기술적 분석으로 여러분들이 어디서 수익률을 높여나갈 수 있는 타점을 잡아야 할지 제가 지금 자료로 해서 같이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실시간 타점과 자료를 아직 못 받으셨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위에다가 전화번호 하나 띄워놓을게요. 자, 위에 전화번호로 SK라고 문자 하나 보내세요. 자, 그러면 제가 방금도 말씀드렸던 실시간 타점들 잡아드릴 거고, 그러면서 이 자료 안에 세력들의 창고를 분석해놓은 리포트와 세력들의 평단가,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디서 손절 라인을 잡아야지, 어디서 익절 라인을 잡아야지 정확한 금액으로 해서 자료로 같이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실시간 타점과 자료를 그냥 받아가시면 되는데, 제가 뭐 돈을 받고 판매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이 채널에 계신 많은 구독자분들과 저와 같이 함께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자, 악재로 적용될 수 있는 재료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봐야 할 건 오늘 장만 보더라도 이거를 이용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자, 이 불확실성한 재료를 이용해서 세력들이 개미들에게 희망을 주면서 저번 주 금요일날 동시호가에 희망을 주면서, 자, 오늘 장 그대로 짓밟으면서 어떻게 했어요? 개미들의 매도를 유도하고 그 매도 물량을 받아먹으면서 주가를 끌어올렸다라는 겁니다.
자, 충분히 지금 프로그램 매매를 보더라도 여러분들은 알 수가 있습니다. 장 초반에 어떻게 됐죠? 자, 매수세로 그대로 올렸다가 자, 하방 압력 가해졌죠. 자, 그리고 또 다시 매수 포지션으로 바뀌면서 자, 그대로 물량을 받아먹는 모습을 보여줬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오늘장 동시호가에 또 어떻게 됐어요? 4만 주나 되는 강한 매수가 들어줬다는 겁니다. 어디서? 프로그램 매수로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내일장도 충분히 장 초반에 변동성 가져올 가능성 높고 여러분들이 이 변동성을, 이 기회를 잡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자, 위에 제 전화번호 010-4822-8706번으로 자, SK라고 문자 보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실시간 모니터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자료와 함께 타점을 보내드릴 거니까 꼭 문자 보내셔서 저와 같이 이 채널에 계신 많은 구독자분들과 같이 반드시 같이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중에서 다른 종목에 투자를 하셨다가 물렸거나 아니면 어느 정도 수익을 보고 있는데 어느 타점에서 수익 실현해야 할지 모르겠다라고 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계좌 관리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다른 종목 또한 대응 전략을 짜드리고 있는데, 자, SK하이닉스 주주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이 계좌에 있어서 더 안전한, 더 정확한 타점을 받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설문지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 설문지를 왜 작성을 해야 하냐? 자, 이 설문지 안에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그 종목에 맞게 계좌 현상황, 물량과 평단가를 적어서 제출해 주시면 자, 그 설문지에 맞춰서 더 안전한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타점을 잡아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설문지를 어떤 방식으로 작성을 해야 하는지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영상 제목 밑에 더보기가 있을 거예요. 자, 이 더보기를 클릭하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펼쳐지면서 소통방 입장 링크와 그리고 설문지 작성 링크가 나올 텐데, 자, 일단 소통방 입장 링크를 누르시고 들어오시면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 하나가 나옵니다. 자, 이 정보방 안에서 지금 종목별로 섹터별로 분석을 도와드리고 있고, 자, 그러면서 그 기업에 있어서 유익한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정보방에서 같이 함께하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돈 절대 드는 거 아니기 때문에 그냥 입장 링크 누르시고 들어오시면 되는데, 자, 추가로 위에 제 전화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셔야지 제가 지금 구독을 하셨는지 안 하셨는지 체크를 한 다음에 입장을 도와드릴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꼭 문자 보내셔서 입장 링크 누르시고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 설문지 작성 링크를 누르시고 들어오시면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던 설문지가 나옵니다. 자, 말 그대로 구독하신 분들, 이 구독자분들만 지금 무료로 계좌 거래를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타점과 정보를 더 자세히 받고 싶다, 다른 종목 또한 수익률을 극대화시키면서 실시간 모니터링을 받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자, 여기다가 연락처를 적으시고요. 자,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종목명, 그리고 평단가, 그리고 얼만큼 들고 있는지 물량을 자세히 적어서 제출해 주시면 제가 방금도 말씀드렸던 혜택들을 받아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당연히 이 설문지 또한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누르셨다라고 하신 분들은 얼른 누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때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 자, 이 선물이 무엇이냐? 히든 종목이에요. 추천 종목인데, 자, 먼저 말씀드릴 게 2차 전지 섹터에서 많은 종목들이 어떻게 됐죠? 강한 상승 보여줬어요. 자, 그런데 고점 이 구간에서 세력들의 매집을 끝내놓고 2차 반등 신호를 보여줬음에도 물량을 털어내거나 아니면 다른 종목으로 넘어왔던 사람들 많아요. 자, 그런데 결국 어떻게 됐죠? 더 큰 반등 나왔습니다.
2차 반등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히든 종목이 2차 반등의 신호를 보여주고 있는 구간에 놓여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제가 그렇다고 2차 전지 섹터에서 히든 종목을 가져온 게 아니라 로봇 부품주로 히든 종목을 가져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히든 종목이 정말 긴박한 시점에 놓여있기 때문에 얼른 받아가셔서 투자를 하셔야지 수익을 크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히든 종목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히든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셨을 때 최소 300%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고요. 장기적으로 가져갔을 때는 1000%에 가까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히든 종목 제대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올해 여러분들이 생각하셨을 때 가장 주목받고 있는 섹터가 어디라고 생각하십니까? 바로 휴머노이드 로봇이에요. 최근 2년간 인공지능 AI 붐이 이어졌다면 올해는 로봇 섹터로 전환이 됐다는 겁니다. 로봇 시장 규모도 보시면 21년도에 47조였습니다. 여기서 30년도에는 무려 130조나 되는 규모로 확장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몇 배입니까? 3배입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할 게 앞으로의 로봇 섹터는 올라갈 길이 많이 남아있다는 겁니다. 지금 고점이 아니라는 거죠. 자, 빅테크 기업들도 로봇 섹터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자, 삼성전자 최근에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하면서 로봇 사업 본격화에 나섰고요. 엔비디아도 로봇 드론 자율주행 등 AI 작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자, 테슬라도 내년에 옵티머스 자사 공장에 휴머노이드 로봇 대량 생산 및 판매를 목표로 두고 있어요. 자, 이렇게 빅테크 기업들이 로봇 섹터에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데 저는 그 중에서도 로봇 관련 부품주로 히든 종목을 가져왔다는 겁니다. 자, 이 히든 종목 차트를 보시면 자, 여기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승 추세를 보이나 싶었더니 이런 식으로 밀렸습니다. 이 구간이 뭡니까? 매집 구간이에요. 최근에 거래량이 또 터져줬는데 갭상승이 나왔습니다. 일부 차익 실현도 나왔긴 했지만 현재 외인과 기관들의 쌍거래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박스 상단 구간에서 매물 소화 후 반등을 준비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지금 이 히든 종목이 정말 중요한 시점에 놓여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히든 종목으로 투자를 하셨을 때 300%에서 1000%의 수익률을 가져갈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계좌 관리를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이 히든 종목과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 초대 링크를 드릴게요. 지금 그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 자료도 나눠드리고요. 한 분 한 분 매수 매도 타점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위에 상단에 전화번호로 문자 히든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종목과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릴게요. 물론 무료입니다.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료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위에 전화번호로 히든이라고 문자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히든 종목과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릴게요. 자, 그래서 오늘 이 히든 종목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